황영웅의 팬들이라면 모두 알겠지만 우리의 트로트 왕자 황영웅은 항상 그의 음악과 성실한 태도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의 최근 활동에 대한 관심도 높습니다. 이번에는 그에 관한 특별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황영웅은 최근 트로트의 중심으로 떠오르며 무대마다 그의 찬란한 무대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방송국들은 그의 인기를 놓치지 않고 황영웅의 활약을 적극적으로 소개하고 있죠. 특히 MBN 뉴스파이터에서는 황영웅의 콘서트 활동과 그의 성장 이야기를 긴 시간 동안 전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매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선배 가수 백성훈도 황영웅의 성공을 치하하며 그의 음원 로열티와 앨범 판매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황영웅의 앨범 판매량이 100만 장을 넘어선 것은 물론 그가 소속사에 가져다준 수익 또한 무시할 수 없는 규모입니다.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황영웅의 팬덤은 더욱 더 확장되고 있으며 그의 공연은 항상 매진을 기록하고 있죠. 황영웅은 또한 다가오는 앨범 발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기에 팬들은 새 앨범에 대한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또한 황영웅은 새로운 오디션 프로그램 쇼킹딜의 MC로서 또 다른 면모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황영웅의 다채로운 활약에 모든 눈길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음악은 그 자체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성실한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죠. 황영웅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전할 것입니다. 황영웅에 대한 뉴스와 정보를 전하면서 이번 기회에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그의 활동을 응원해주세요. 황영웅의 빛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길 바랍니다.